여러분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어, 마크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귀요미님이 처음으로 마크한 날이에요. 우! 귀요님, 귀요미님 자신 있나요?
응, 네.
귀요미님이 한번 시범으로 한번 해봤는데 은근 잘하더라고요. 딱 한 번밖에 안 움직여봤지만. <laughs> 그리고 귀요미님은 아직 여섯 살, 올해 여섯 살이어가지고 잘 못하니까 마크를 뭐 죽으면 어쩔 수 없고 막 그러니까 어 그래서 체리가 어, 평화로움으로 했어요. 그러면 잘 플레이해볼까요? 자, 이제부터 <laughs> 귀요미가 마크를 할 겁니다.
<laughs>
귀요미님 앞으로 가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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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봐.
어디는?
계속 쭉 가봐. 아니 그렇게 말고 그냥 쭉 눌러봐. 그치? 귀요미님 우리 나무 캐야 돼요.
네. 아무 어떻게?
저기 나무 있죠? 앞으로 가보세요.
<laughs>
앞으로 가보세요, 귀요미님.
어떻게?
앞으로 가세요. 그냥 앞으로 가세요. 그거 누르세요, 계속.
너무
자, 계속 가세요.
응, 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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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아, 아.
아유, 너무 캐다 왔는데, 너무 캐다 왔는데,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됐어, 됐어, 멈춰, 멈춰, 멈춰. 자, 이제 나무 캐는 법을 알...
그죠?
어, 잠깐만요. 어, 제가 잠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요미님한테 잠깐 알려주게요. 귀요미님 보세요. 나무 캐야 돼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나무를 꾹 누르고 있으면
알겠다.
이렇게 나무를 먹어요. 알겠죠?
네.
자, 한번 한번 나무 캐 한번 깨보세요.
오케이.
아니 아니 나무 나무 눌러봐. 아니 아니 나무를 손으로 그냥 눌러봐. 꾹 눌러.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요. 자, 잠깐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귀요미님한테 제대로 한번 알려드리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어, 귀요미님한테 나무 캐는 방법 좀 알려줬는데 그동안 좀 캤습니다. 죄송합니다.
M, M,
자, 귀요미님 이제 한번 나무 캐보시죠. 꾹 눌러.
E,
나무가 너무 위에 있나봐요. 아, 다른 곳으로 갑시다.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맞지?
자, 여기 밑에, 밑에 나무 한번 캐보시죠. 오,
우와!
오, 나무 계속 캐보시죠.
어머나, 어머나. 그거 밟았다.
귀요미님은 마크 왕왕왕왕왕왕왕 초보의 좀 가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나, 어머나,
나무 캐보시죠, 여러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저 나무 여기도 한번 제, 아,
나 이해 못해.
해보세요. 제가 지금 살짝살짝 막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잘 못, 못해가지고.
아, 이해 못해.
그, 아, 그래요? 그럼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앞으로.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머.
이거 누르라고 했잖아요. 그냥, 이거는 엄지로 누르세요.
어, 이게 또요.
아니, 아니, 그냥 여기 있는 손으로 누르세요. 옆으로, 옆으로 귀요미니 이렇게 잡아보세요.
어머. 네.
앞으로 가세요.
또?
어? 잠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에 가는 거 누르세요. 아, 그냥, 아, 됐어, 됐어, 됐어.
뭐죠?
그냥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아니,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아니, 앞으로! 그냥 앞으로 가시라니까요. 앞으로! 이거! 앞으로, 이거, 이거, 이거! 앞에 가는 거 뭐 잊으셨어요, 혹시? 앞으로 가세요.
응?
아, 앞에 있잖아요. 이거 누르시라고요. 누르세요. 됐어요, 됐어, 됐어. 뒤로, 뒤로. 네, 여러분 좀 더 가르쳐줘야 될 것 같네요. 잠시만, 진짜 이번 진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밤이 깜깜해지고 있어요, 여러분.
응.
아니, 앞으로 가세요.
어머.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그, 그거, 네, 그거 누르세요. 됐어, 됐어요. 됐어. 뒤로 와주세요. 나무, 아, 여기는 나무 캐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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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무! 나무 캐라고.
나무, 나무 여기 있습니다.
왜 나무를 안 캐?
나무 캐보세요.
나무 캐. 나무 캐. 나무 캐. 나무 캐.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평화로움을 해서 안 나올 건데요.
나무 캐.
귀염님, 양 찾으러 가야 되니까
어두워도 밤에 그냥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 앞으로, 앞으로.
어떤 거?
앞, 음.
이거?
아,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엄마가 찾고 계셔가지고. 앉아보세요, 귀염님. 귀염님 앞으로 가주세요.
어찌 아프던데? 알겠죠. 어머, 어머, 야!
어, 양이다!
그냥, 그냥, 그냥.
어, 어떡해.
어디? 왜?
가세요.
알겠어요.
앞으로. 좀, 가, 가, 가. 눌러, 눌러.
멈추자. 양이다!
여러분, 양이에요. 잠깐만, 귀염님. 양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네. 양 잡는 방법.
보세요. 야, 아니, 앉아보세요. 자, 여기 나무 캐는 거랑 비슷한데요. 이렇게 때려요. 계속 때려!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도 계속 때려야 돼요.
계속 때려요.
어머나! 양! 양 때려! 양 때리다!
아, 이건 제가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양 때려!
그럼 양털이랑 고기가 나와요. 알겠죠? 할 수 있겠죠, 귀염님? 귀염님, 맨손으로 한번 저기 있는 양을 때려보시죠.
양. 나 겨울에 그냥 뗄 거야. 여기 앞으로.
네. 어, 양! 양! 아! 가지마! 뒤로! 앞을 좀 보세요, 귀염님. 뒤, 뒤, 앞만 보지 말고 뒤 좀 보세요.
지.
자, 잡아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때려요, 손으로. 아니, 누르지 말고 그냥 때려요. 아니, 누르지 마시라니까요. 블록을 캐지 마세요. 알겠어요? 보세요. 날 보세요. 때려요. 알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얼른 잡으세요.
언니가 잡아줘. 언니가 잡아줘.
됐어요. 앞으로 가세요.
이렇게.
앞으로 가세요. 아, 앞, 버튼 누르세요.
멈춰! 멈춰!
멈추는 거 아니야? 그냥 앞으로 가. 어, 어. 양 좀 때리세요. 양 때리세요. 양 때리세요. 양 가잖아요. 때리시라니깐요. 이리 와세요. 오세요. 때려요. 우클릭. 알겠어요? 해보세요. 예, 양 누르세요. 살짝만 누르세요. 아니, 살짝 누르라니까 그냥 터치! 터치! 몰라요? 이렇게 하시라니깐요.
엄마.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네, 다 해왔습니다. 잡아주세요, 병님.
네네.
옆으로 가주세요. 이거 옆으로 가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왜요? 영이다! 영 죽어!
어, 어, 때리, 어, 때리세요. 쳐. 아니, 아니, 살짝만 치세요. 그냥 톡 쳐, 톡.
진짜.
앞으로 가주세요.
붙어 어디?
완전 초보죠? 너무 못하는데.
저, 저거.
한번 탁 쳐보세요.
저보다 어떡해? 저.
아, 너무 그냥 탁 쳐보세요. 귀요미님 앞으로 가보세요. 앞으로 가보세요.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앞으로 앞으로 가보세요. 자, 귀요미님 때려보세요.
저.
어? 잘했어요. 귀요미님 앞으로 가보세요.
어디?
이거 이거요.
예.
아, 잠깐만요. 고기 안 먹었어요. 양털이라. 아, 어디 갔지?
그냥 덜 먹어.
아, 지금 제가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먹어, 먹어. 어, 나 죽었다. 양이 죽었다. 죽었나봐, 양이. 양이 죽어요.
몰라요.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어디 아팠어?
아, 이제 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 여기 들어가셔요.
네.
이렇게 생긴 거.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시고, 나, 이거 나무
응. 칼, 칼. 칼, 칼, 냥, 냥, 냥,
이렇게 있죠?
네.
어떻게 칼을 만들지? 응, 왜 안 나오지? 일단 먼저 나무 들죠. 만들죠. 작업대 만들었죠. 작업대, 지금 제가 하고 있답니다. 작업대 가서 칼. 어, 네, 나무칼 만들었답니다. 네, 여러분. 자, 이거 한번 캐보세요. 나무 캐는 거랑 똑같아. 눌러, 눌러.
응, 어머.
됐어요. 자, 이제 칼 들어보세요.
칼? 칼? 칼을 들어보다.
아, 칼 들어, 아, 하지 마세요. 앞으로 가보세요. 네, 앞에 보고.
오! 양이다! 어, 양이다!
양 한번 죽여보세요.
너무 귀여워. 양, 양을 죽여봐.
아까 했던 것처럼 툭 쳐요.
해봐.
앞으로 가세요.
어머나! 어머, 어머. 야! 왜 쟤 왜 그래? 진짜 봐. 너 진짜 양.
자, 양 딱 쳐보세요.
어머나.
한 번 더.
티.
앞으로 가! 야, 양 잡아라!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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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앞으로 좀 더 가주세요. 어!
여기다! 명제보다!
앞으로 좀 더 가주세요. 앞으로. 됐어, 됐어! 양 잡아. 어, 양 죽었다.
<laughs> 어머나, 양 죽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떡해.
귀염님 아직 잘 못하거든요? 그래도 은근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양이 어디 있지?
어, 돼지 잡으러 갑시다. 앞으로 가죠.
어머나! 어머나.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주. 아! 그만!
아, 계속 가세요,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자, 이거 계속 더 가세요.
어머!
어!
영정, 어, 어머나! 돼지, 돼지!
앞으로 좀 더 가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가주세요. 그만, 그만, 멈춰, 멈춰! 때리세요. 아, 앞으로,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더 가세요. 아, 아니, 앞으로 더 가세요. 아니, 아, 앞으로 더 가세요. 앞으로. 어, 됐어, 됐어요. 때리세요.
매매!
한 번 더.
매매!
아, 앞으로 빨리 눌러, 눌러, 눌러.
어머!
눌러.
어머나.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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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간다.
아, 돼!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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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야!
<laughs> 생각해보다.
또 눌러, 또 눌러. 눌러. 우. 돼지, 돼지, 눌러, 눌러.
음.
야, 안 돼.
돼지 잡으라고 하는.
아, 앞에 눌러, 앞에 눌러. <laughs>
진짜 돼지 잡으라고 하는.
아! 아, 때리세요.
아,
아, 때려, 때려. 앞으로 가, 앞으로.
돼지 잡으라고 하는.
멈춰, 멈춰, 멈춰. 때려, 때려. 어, 죽었다. 앞으로, 앞으로 가보세요. 네, 여러분, 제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병만, 병만짱, 귀요미님의 첫 마크인데요.
음. 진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이제 못 참았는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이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